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연휴를 잘 보내셨나요? 오늘부터 또 출근을 막막막막 합니다. 예, 그 며칠 사이에 뭐가 많이 자랐죠? 예, 조금 있으면 잔디밭이 이루어질 겁니다. 네. <laughs> 예. 지금 농촌은 경쾌한, 모두들 자란다고 경쾌한 완전히 에너지가 넘칩니다. 네, 오늘도 이쁜 아이 보면서 시작합니다. 아, 요 아이는요, 묵둥이에요. 황홀한 연꽃 군생인데요. 제가 분갈이를 다 해줘서 자리를 잘 잡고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짱짱합니다. 어찌나 시간을 오래 걸리게 하는지 제가 그래 얼마나 이뻐지는가 두고 보자 했는데 어제 봤더니 와우, 예, 황홀한 연꽃이 정말 황홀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여름에도 짱짱합니다. 왜 얘만 자꾸 비춰지지? 예. 아, 완전 노숙에 노숙에 뭐 달달 달궈져 있습니다. 이제 건강합니다. <laughs> 건강합니다. 물이 늘다가 예, 조금 멈췄습니다. 예, 황홀한 연꽃 군생 8,000원입니다. 네, 거기 앞에 핑크루비가 있는데요. 핑크루비도 여기서 달달 달궈졌습니다. 예, 묵둥입니다. 짱짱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여름도 잘 나지요. 왜냐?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아이들이 웬만하면 제가 잘 큽니다. 예, 요 두 아이, 예, 요 아이는 좀 작습니다. 예, 요 두 아이 8,000원입니다. 가격이 황홀한 연꽃하고 같네요. 짱짱합니다. 예. 뭐 물이 빨갛게 들었다가 다시 조금 빠지면서 자기가 자기를 지금 지키고 있네요. 요렇게 짱짱한 아이들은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네, 넘어갑니다. 네, 아침에 자전거 타고 출근하시는 분들 굉장히 멋져 보입니다. 이쪽으로 자전거 타고 좀 가시거든요. 클라크입니다. 아, 얘 완전 묵둥이고요. 아, 이게 지금 클라크가 여기 저기 저기 여기 막 흩어져 있는데 멋진 아이들만 있을 때마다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분갈이 싹 해서 키우고 있거든요. 진짜 예, 크고 고급집니다. 예, 딴 아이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여기는 12,000원짜리 클라크가 있네요. 그죠? 확실히 차이가 나죠? 예. 15,000원짜리, 그러니까 그 15,000원짜리 친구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이 아이도 제가 굉장히 물들고 그렇다고 분갈이를 했더니 조금 그렇죠? 예, 가격 차이가 그렇게 있네요. 오, 멋집니다. 멋져요. 클라크. 이야, 진짜 가르시아입니다. 와, 명품창 가르시아. 와, 진짜 멋지네요. 명품창이 확실히 다르네요. 이 느낌 자체가 그냥 와우.
예, 아유, 멋집니다. 사이즈가 진짜 좋습니다. 쫀쫀하죠? 15,000원입니다. 네, 파랑새 군생 단품입니다. 얘를 좀 더 데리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유, 예, 아이들이 밥도 많아요. 예, 뭐 대가족입니다. 대가족. 출근하고 이제 막 일 시작한다고 바쁘게 움직입니다. 파랑새 단품 15,000원입니다. 네, 라자가도 단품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오, 끝내줍니다. 이거 한번 빼볼까요? 이런 거 보면 한 톡 안 떨어져요. 톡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져. 오! 너 15,000원 맞니 가격이? 오! 우와! 이거 15,000원이 맞아요? 12,000원이네. 아이고, 숫자도 못 읽네. 12,000원입니다. 어우, 단품입니다. 네, 마가렛인데요. 마가렛인데 금이네. 사이즈 너무 좋고 이 마가렛도 참 이뻐요. 마가렛이 이뻐서 요 올 때마다 품절이에요. 마가렛인데 금이네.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돼? 어쨌든 마가렛을 하고 요거는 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생입니다. 예, 8,000원입니다. 아, 가격 착하고 요 단품입니다. 단품. 아쉽습니다. 단품입니다. 와, 실라이가 저쪽에 큰 아이 있거든요. 요거 다 군생입니다. 예. 야, 예, 12,000원입니다. 진짜 잘생긴, 오, 색깔 물든 거 보세요, 여러분. 이야, 네, 실라이 12,000원입니다. 저기 다른 스타일 한번 볼까요? 얘 1번, 얘 2번. 요거는 일본 실라이네요. 아, 그래서 다르구나. 요거는 일본 실라이입니다. 15,000원이네요. 오, 묵음이 보이십니까? 예, 차이가 좀 나네. 요 아이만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다른 아이들은 물이 빠지는데 여기 이 자리가 명당 자리구만. 물이 잘 들고 있네요. 오, 멋지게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 뒤에는 육종 마리하고요. 예, 육종 마리, 오, 멋집니다. 일본 실라이였습니다. 예, 넘어갑니다. 네, 턱시판이 뭐라 하죠? 덜 익으면 잎이 너플너플하고 여리고 약하거든요. 예, 밖에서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턱시판은 색깔이 변하고 있으면서 쫀쫀하고, 예, 잎장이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예, 짱짱합니다. 이렇게 보내면 쉽게, 예, 그렇게 하기 쉬운데 이 아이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두 아이 있습니다. 예, 턱시판 절화 12,000원입니다. 짱짱합니다. 네, 피카츄입니다. 볼 때마다 이쁩니다. 저는 이 피카츄가 그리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어떡하죠? 이게 한번 사랑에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핑크핑크한데 그 화면에는 핑크핑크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속상하지만 오늘 또 감상합니다. 아유, 이뻐요. 한엽스럽고 짱입니다. 묵둥이 묵둥이. 네, 긴잎 적성인데요. 진짜 건강하게 잘 크고 있으면서 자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건강하기도 하고요. 예, 하엽도 이제 이렇게 하면 딱 하면 쉽게 딱 떨어지거든요. 하면 목대도 아주 좋고, 요런 아이들은 여름에 키우기도 좋고 목대도 있죠. 엉덩이도 들고 있죠. 사이사이에 저기 시원하게 통풍도 잘 되고 그러니까 사이사이에 아기들도 나오고 있죠. 이러니까 아주 키우기 좋고 건강합니다. 긴잎 적성 9,000원입니다. 넘어갑니다. 예, 묵은 언니들이 있는데. 네, 빙산입니다. 짱돌같이 단단합니다. 얘도 묵둥인데요. 그렇게 나를 애타게 하더니 이렇게 멋져졌네요. 어느 순간. 그러니까 관심을 좀 덜 가지면 됩니다. 예. <laughs> 관심을 덜 가지면 얘가 완전 핑크핑크해져서 글자 잘 안 보이시죠? 빙산 6,000원입니다. 묵둥인데요. 예. 짱짱합니다. 제가 분갈이해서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은 대부분 좀 이쁘게 잘 커요. 모양새가. 콩나물이 비빔밥을 좀 잘 비벼서 그런가 같습니다. 빙산 6,000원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예, 분갈이를 해놓으니까 이렇게 멋지고, 예, 다시 줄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짱짱합니다. 분갈이해서 저기 차광막 밑에 뒀는데도 색깔이 안 빠집니다. 누구냐? 오렌지 에일입니다. 예, 20,000원인데요. 색깔 정말 영롱하게 이쁘게 물들어요. 예. 그래서 요거 8,000원 화분에다가 딱 심어놨더니 이 자태가 끝내주죠. 요거는 여름 내내 이렇게 키워도 없습니다. 엉덩이 안으로 마사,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할 때 마사도 밑에 엉덩이 밑으로 많이 깔고 밑에도 깔잖아요. 그러니까 멋집니다. 오렌지 에일 건강합니다. 추천합니다. 네. 네, 와우, 진짜 이쁘죠? 와, 예, 짱짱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와우, 마리드금입니다. 마리드금 12,000원입니다. 아우, 진짜 예, 완전 밖에서 노숙을 하면서 짱짱하게 키우고 있으니까 너무 이쁩니다. 예, 여기는 아이가 지금 안에서 숑숑숑숑 쭉 계속 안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하엽은 밑에 하엽은 예, 싹 지우면서 예, 막 아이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멋집니다. 짠짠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되죠? 그죠? 예, 마리드금 12,000원입니다. 네, 파이어렌시아 끝내주죠? 불긋불긋불긋불긋. 예, 자구도 숑숑숑숑. 예, 이쁩니다. 예, 사방으로 아이들을 딱 데리고 있으면서 예, 짱짱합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건강합니다. 파이어렌시아 13,000원입니다. 가격 정말 저렴합니다. 예, 뭐 얼굴 하나가 뭐 6,000원, 7,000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이래봬도요, 이 아이가 여기서 엄청 짱짱 먹었습니다. 예, 노숙을 노숙을 추운 날부터 이 더운 날까지 잘 하고 있는데 여기 6,000원이거든요. 언니 한번 볼까요? 언니는 요 지금 대품 언니는 없어요. 지금 요 언니는 예, 요 남아 요 아이들 중에서는 언니인데 아우 이뻐요. 짱짱해요. 어디 하나 있길래 찾아왔습니다. 아, 허니핑크예요. 허니핑크. 예, 환엽 스텔라입니다. 와, 진짜 잘생긴 아이 왔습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 뭐 멋집니다. 저희 집 환엽 스텔라가 조금 인기가 있지요. 예, 인기가 있는 환엽 스텔라. 아, 예, 이제 물 들고 목이 많이 마르네요. 물 먹으면 완전 짱짱해지겠죠. 예, 뒷자락도 물이 들고요. 예, 물 좀 오늘 물 좀 오늘 만일 내일 받으시면 예, 하루 정도 쉬었다가 저면을 해주세요. 저면을 하든지 상면을 하셔도 됩니다. 네, 환엽스텔라 12,000원. 네, 요거는 누구냐? 짜자자자, 호피 에보니 금입니다. 완전 너무 잘생겼어요. 제가 이거 갈 때 마사를 슬슬 뿌려주겠습니다. 예, 좋은 흙에다가 식재를 딱 했습니다. 12cm 분에다가 식재를 했습니다. 짱짱합니다. 보면 금을 잘 들어가 있는 대로 넣었습니다. 요런 아이들 뭐 여름에 뭐 특별히 어렵지 않습니다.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호피 에보니금, 예, 20,000원입니다. 네, 또 갑니다.
네, 역시 아우, 요렇게 있잖아요. 마디게 큰다는 말씀 아세요? 그게 저기 표준 말로는 뭔지 모르겠다. 천천히, 예, 천천히 또박또박 짱짱하게 천천히 크는 아들 마디게 큰다 그러거든요. 제이드 스타 스페셜이 저희 집에 와서 그랬습니다. 그렇게 몸을 짱짱 가만히 있더니 천천히 피기 시작하는데, 예, 천천히 이렇게 하니까 짱짱해요. 얘가 지금. 예. 얼마나 이쁜지 물도 안 빠져요. 이 상황에. 다른 친구들은 얘는 어떻게 요렇게 이뻐지는지 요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요렇게 물이 들고 있는데 환상입니다. 환상. 네, 피사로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진짜 요것도 나중에 시집을 안 가면 여러분들 생방에 또 같이 한번 식재해 봅시다. 정말 이쁘거든요. 여기 지금 흙을 분갈이 해줘야 될 흙이네요. 예, 왜냐하면 이렇게 통풍은 잘 되는데 이제 영양가가 다 나간 것 같습니다. 네, 피사로 10,000원입니다. 어우, 멋집니다. 멋져요. 예. 와우, 얼굴도 엄청 많네요. 오. 네, 오늘 요렇게 해서 이쁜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직도 이쁜 아이들은 무진장 많습니다. 네. <laughs> 주문 주시면 제가 이쁘게 해서 힘들다 싶으면, 예, 제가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문제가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더워도, 예, 우리 같이 한번 이겨내 봅시다. 같이 이겨냅시다. 내 혼자 이겨내는 게 아니라 누군가 같이 내가 있다. 예, 어렵지만 동지들이 있다 생각하면 조금 낫습니다. 같이 나아갑시다. 저도 뭐 컨디션이 고만고만 해가지고 아침에 혹시 싶어서 제가 하도 이제 가슴이 이렇게 눌림이 있어가지고, 예, 혈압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혈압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제가 혈압을 쭉쭉쭉쭉 올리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 오늘 택배 출발합니다.